안녕하세요. 양재 느티나무 쉼터 근력강화 밴드운동 강사 장혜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밴드를 이용한 하체 강화 운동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근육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저항성 운동이 중요합니다. 근데 헬스장에 가서 근력 운동을 하는 기구를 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데요. 밴드를 활용하면 가벼운 강도부터 운동을 진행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오늘 할 동작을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서 걷기뿐만 아니라 다리에 저항성을 줘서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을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시작해 볼까요? 먼저 허벅지 강화 운동입니다. 등받이가 있는 의자에 기대셔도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한쪽 발을 들어서 밴드에 걸어줍니다. 밴드의 강도는 상체 운동보다는 조금 더 단단하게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팔꿈치를 몸통에 붙이신 상태에서 다리를 페달을 밟듯이 앞으로 쭉 밀어내줍니다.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실 때는 무릎이 밑을 향하는 게 아니라 가슴 쪽으로 가지고 온다는 느낌으로 당겨와 주시면 됩니다. 다시 뒤꿈치를 앞으로 밀어내주고 허벅지를 몸통 가까이 붙여주시면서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해주세요. 두 번째 허벅지 강화 운동입니다. 밴드를 한쪽 발목에 걸어주시고 반대발로 밴드를 밟아줍니다. 나머지 밴드 끝은 엉덩이 밑에 살짝 숨겨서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의자 또는 허벅지 위에 손을 올려놓으신 상태에서 앞쪽 다리를 쭉 펴줍니다. 이렇게 했을 때 허벅지 앞쪽 근육에 힘이 들어오는 느낌을 조금 느껴주시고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다시 올리실 때도 지그시 앞으로 쭉 밀어내셔서 밴드가 탄력 있게 늘어날 수 있게 한 상태에서 버텨주셨다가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할게요. 이번에는 살짝 앞으로 걸터 앉으셔서 밴드를 두 겹으로 접어주세요. 밴드를 허벅지 아래로 가져가셔서 한 겹 둘러 묶어주시고 밴드가 풀리지 않게 두 번 묶어주시면 됩니다.
밴드의 위치는 무릎에서 살짝 위 허벅지에 묶어주시면 되고요. 다리 넓이는 골반 넓이 정도로 벌려주세요. 손은 허리 또는 골반 옆에 있는 의자를 살짝 잡아주신 상태에서 다리의 힘으로 밴드를 바깥쪽으로 벌려주겠습니다. 이때 바깥쪽 허벅지와 엉덩이 쪽에 힘이 들어오는 걸 조금 느껴보시고요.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호흡을 내쉬면서 가볍게 바깥쪽으로 밀어주시고 이때 상체가 너무 흔들리지 않게 두 손으로 고정해 주실게요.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면서 세트를 반복합니다. 다음은 밴드 스쿼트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하는 스쿼트 자세에서 밴드로 저항을 조금 줘볼 건데요. 두 다리는 골반 넓이보다 조금 넓게 벌려주시고 발가락이 살짝 바깥쪽을 향하게 해줍니다. 밴드를 손으로 말아잡으셔서 무릎 정도에서까지 팽팽한 상태로 먼저 잡아주세요. 이 상태에서 먼저 쭉 끌어올려서 차렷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천천히 아래로 내려가실 때 뒤에 의자가 있다고 생각하시고 앉으셨다가 그대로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일어나 줍니다. 천천히 내려갈 때는 상체가 조금 숙여지는 느낌이 나셔도 괜찮습니다. 엉덩이가 뒤로 빠진 상태에서 밴드를 쭉 끌어올려준다고 생각하며 상체를 세워주시면 됩니다. 이때 팔꿈치가 구부러지지 않게 그냥 펼쳐주시고요. 바닥에 있는 무언가를 들어올린다는 느낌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하체 근력을 강화하는 운동을 밴드를 이용해서 소개해 드렸는데요. 한꺼번에 보고 따라 하실 수 있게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체를 강화하는 것이 건강에 중요하다는 것들 모두 알고 계실 텐데요. 오늘 영상을 반복해서 시청하시면서 집에서도 쉽게 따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